안녕하세요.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이용한 검색 시스템을 주제로 한 어쩔TV 팀의 발표를 맡은 임근택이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개요 및 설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온라인상 비디오 데이터의 트래픽이 증가하는 만큼 사용자들이 원하는 비디오를 찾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왼쪽 사진을 보면 비디오 데이터의 트래픽이 82%에 육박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의 일상생활 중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유튜브를 예시로 들었을 때 절반 정도의 사람이 검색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고 사용자 중 절반의 경우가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사용하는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이러한 흐름에 발맞추어 비디오 검색 시스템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의 프로젝트는 비디오 또는 텍스트를 검색 query로 이용하여 찾고자 하는 비디오를 검색해주는 플랫폼입니다. 다음과 같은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축구 선수가 드리블하는 비디오를 클립으로 입력을 주거나 아니면 드리블이라는 키워드를 가진 문장으로 입력을 주었을 때 관련된 비디오들이 반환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러한 검색 시스템은 많은 기업에서도 개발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저희 프로젝트의 차별성을 논하자면 기존의 검색 시스템들은 검색 query로서 텍스트에 의존적인 반면에 저희 시스템은 비디오로도 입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의 시각적인 유사도를 기반으로 검색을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령 예시를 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예능 클립에 대해서 정확히 몇 회차인지 기억이 나지 않을 때 이러한 클립을 검색 query로 던져서 원하는 예능 프로그램의 회차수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저희 프로젝트는 이렇게 텍스트를 던져서 검색할 수도 있고 비디오를 던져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검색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디오 비디오 검색 알고리즘은 프레임 단위의 feature를 사용하여서 비디오 간 유사도한 정도를 나타내는 유사도 맵을 생성하고 이 유사도 맵을 합성곱 신경망을 이용하여서 비디오 간 유사도를 학습하는 검색 방법론입니다. 학습의 방향은 triplet loss로 진행이 되며 결국은 이제 유사한 비디오는 유사도가 높아지는 방향으로 학습이 되고 유사하지 않은 비디오끼리의 유사도는 낮아지는 방향으로 학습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저희 검색 웹페이지에 사용할 수 있도록 원복 테스트를 먼저 진행하였습니다. 학습의 랜덤성을 고려하였을 때 비교적 적은 오차를 가지고 성능 원복을 완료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텍스트 비디오 검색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비디오의 연속적이고 계층적인 정보를 학습하는 구조를 지닌 방법론입니다. 텍스트와 비디오 입력 요소들을 비교하여 유의미한 부분에 가중치를 부여하는 모듈과 정보의 중복성을 최소화하여 의미론적 정보를 고려하는 모듈로 구성이 된 방법론입니다. 저희가 원복한 성능 테이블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MDR과 MNR이라는 지표인데 MDR은 검색 순위의 중앙값을 의미하며 MNR은 검색 순위의 평균값을 의미합니다. 1000개의 비디오를 가지고 랭킹을 측정을 하였을 때 저 두 지표가 의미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비디오가 높은 순위에 위치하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웹 서비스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의 기술 스택 및 도식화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기능별로 별도의 환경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모듈별 컨테이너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총 5개의 Docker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Frontend Docker는 우리가 보고 있는 웹페이지의 기능을 담당합니다. Backend Docker는 front로부터 날아온 연산을 처리해주는 부분으로 이 요청을 DB 도커로 보내주거나 Redis 도커로 보내주게 됩니다. 먼저 DB 도커로 보내준다는 것은 비디오의 영상 정보와 메타데이터를 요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Redis 도커로 보내준다는 것은 비디오의 검색을 요청한다고 보면 됩니다. 검색을 요청을 할 때 빠른 검색을 위해서 병렬 처리 연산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때 Celery 모듈을 사용을 해 주었는데 이 Celery만을 사용을 하면은 원하는 결과를 반환받을 수 없어 임시 브로커인 Redis 도커를 사용을 해준다고 보면 됩니다. 저희 전체적인 구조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희가 구현한 웹페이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인 페이지입니다. 원하는 검색 텍스트를 넣어서 검색할 수 있고 비디오 업로드 버튼을 눌러 원하는 비디오 클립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이제 원하는 비디오 클립을 첨부할 수 있게 해놓았고 입력으로 던지면 검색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제 데이터베이스 내에 있는 유사한 비디오끼리의 그 검색을 수행을 한 다음에 검색이 완료가 되면은 다음과 같은 검색창이 나타나게 되며 가장 유사한 비디오가 메인 동영상으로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슷한 영상들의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도록 오른쪽에 배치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원하는 텍스트를 입력으로 넣어서 검색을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doing gymnastic이라는 검색 텍스트를 가지고 검색을 요청을 하였습니다. 검색 query 텍스트의 문맥을 반영한 검색 영상들 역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표 마지막에 또 이제 시연 영상이 첨부가 되어 있는데 그때 사용한 검색 query와 반환된 결과에 대해서 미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저희 웹페이지 시연 영상을 살펴보고 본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ghs are pressed against the bar, not the hips, because this is just showing that we can do a hollow position on the bar, which would be good for
A pile of flaming debris is all that's left of the fuselage of a plane carrying 10 U.S. tourists and their two Costa Rican pilots. Officials say the plane went down just moments after takeoff.